안녕하십니까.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오직 주민의 편에서 일하는 확실한 사람, 구미시의원 아선거구 기호 일가 이명희입니다. 먼저 세월호 참사로 목숨을 잃은 희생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안타까운 마음을 전합니다. 네, 구미는 도농복합도시로서 아이티 도시와 농촌이 상생 발전할 수 있는 것으로서 농촌은 우리나라의 뿌리 산업입니다. 자급자족의 터전을 만들 수 있었고 그 바탕에서 경제 성장의 기반을 다질 수 있었습니다. 농축산물 유통구조 개선과 농업 경쟁력 향상, 친환경 농산물 재배 단지를 조성하여 시민의 소중한 먹거리를 책임지는 생명산업이자 안전산업입니다. 농촌 살리기를 위한 확실한 예산과 지원, 부가가치 창출, 육 차 산업을 위해 체험과 관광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며 구미 발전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고아읍 공약은 어, 쾌적한 환경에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즐거운 공부를 할 수 있는 교육 여건을 마련하기 위하여 원호초등학교 다목적 강당 신축과 현일중고등학교 급식소 정축, 남계초등학교 강당 등 교육 개선 사업을 위하여 더 많은 예산을 확보하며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신설토록 하겠습니다. 고, 또 고아 읍민 복지 향상을 위하여 어르신들의 일자리 사업을 활성화하고 들성지 생태공원에 종합문화센터를 건립하여 아이들과 청소년, 어른들이 함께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농촌지역 광역 상수도, 도시가스 공급 확대하고 농가, 농기자재 보조비 지원을 확대하며 농촌지역 주거 환경에도 힘쓰겠습니다. 어, 편성된 예산을 잘 감시 감독하고 축제성, 일회성, 소비성 예산을 줄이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베이비붐 세대를 위한 인적 활용 방안을 강구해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제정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산재되어 있는 조례안들을 잘 검토하여 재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고아 읍민 여러분, 기초의원 동네 일꾼을 뽑는 선거입니다. 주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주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의정활동에서 평가받았듯이 제 진심이 우리 주민에게도 함께 통할 것이라 믿습니다. 저의 열 걸음보다 유권자 여러분들의 한 걸음이 저 이명희가 우리 지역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저 이명희 오직 주님 편에서 확실하게 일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